칠월에 십일 번 근육 원섬유 마디의 이제 길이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을 때는 우리가 공식을 쓰고 거기에 적용하면서 문제를 풀자라고 했어. 근육 원섬유 마디의 길이가 x라고 한다면 얘는 A대 플러스 I대의 길이가 되는데, 여기서 기호로 나타낸다고 하면 A대는 디귿 H대에다가 니은 겹대의 니은의 두 배, 그러니까 겹대 더하기 I대다. 기역이 이분의 일 I대가 되니까 이 곱하기 기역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지. 그러면 근육 원섬유 마디가 만약에 수축을 했다라고 했을 때는 수축을 했다고 했을 때는 어, I대의 길이가 이 곱하기 기역 I대의 길이가 감소한 만큼 H대의 길이도 감소할 거고요. 그리고 또한 겹대는 그만큼 늘어날 것이다. 그래서 그래서 결론적으로 H대가, H대의 길이가 감소한 만큼 겹대는 그만큼 늘어나기 때문에 A대의 길이 변화는 없다. 그래서 A대는 언제나 일정한 값을 갖게 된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근육 원섬유 마디의 길이 변화는 I대의 길이 변화가 근육 원섬유 마디의 길이 변화를 결정하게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 뭐 이완을 했다고 가정합시다. 이완. 근데 근육 원섬유 마디가 기존 길이에서 얼마만큼 이완을 했냐면 L만큼 플러스 L만큼 이완을 했다라고 한다면 했다라고 한다면 I대가 I대가 플러스 L만큼 길이 변화가 증가한 거고, 대신 H대도 역시 L만큼 증가한 거고, 하지만 겹대는 마이너스 L만큼 감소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어, A 플러스 C하고 B 플러스 C가 나왔는데 이 A 플러스 C나 B 플러스 C는 기역, 니은, 디귿 중에 어, 기역 더하기 니은이 됐던, 기역 더하기 디귿이 됐던, 니은 더하기 디귿을 이야기를 한대. 그러면 우리 어, 수축을 했던 이완을 했던 간에 I대의 이분의 일 값에 증가하거나 감소한 길이 변화는 이분의 일 겹대의 감소하거나 증가한 길이 변화와 같기 때문에 기역 플러스 니은의 길이 변화는 늘어나지도 않고 줄어들지도 않고 언제나 기역 플러스 니은의 일정한 값을 갖게 될 거라고. 그러면 A 플러스 C와 B 플러스 C는 기역 플러스 디귿 혹은 니은 플러스 디귿 둘 중에 하나의 값을 가져야 될 텐데, 여기서 겹치는 게 뭐냐? 겹치는 게 C가, C가 겹치기 때문에 C는 뭐가 된다? 디귿이 된다. 그러면 A하고 B는 기역과 니은 중 하나가 되겠지? 그럼 티원에서 티투로 갈 때 기역 플러스 디귿은 길이가 얼마만큼 증가하냐면, 길이가 일단은 둘 다 증가했어. 그러면 이제 티원이 수축이고 티투가 이완이라는 얘기인데 디귿이 영 점 팔에서 일 점 칠. 근데 우리가 H대가 플러스 L만큼 늘어났다고 한다면 기역은 플러스 이분의 일 L만큼 늘어난 거고, 그래서 전체는 이분의 삼 L만큼 늘어날 테고, 그러면 니은 플러스 디귿은 L만큼 디귿은 늘어날 거고, 니은 겹대는 마이너스 이분의 L만큼 감소를 할 거야. 그래서 전체 늘어난 길이 변화는 플러스 이분의 L이 될 거라고. 그러면 지금 B 플러스 C의 경우는 길이가 영 점 구 마이크로미터만큼 증가했고, A 플러스 C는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만큼 증가를 했다고. 그러면 이거를 이제 우리가 어, 기준을 삼아서 비교를 하게 되면 B는, B는 A보다, 그러니까 B 플러스 C는 A 플러스 C보다 길이가 더 증가하기 때문에, 증가했기 때문에 기역 플러스 디귿이 B 플러스 디귿이 되는 거고, 그리고 니은 플러스 디귿이 A 플러스 C가 된다. 그러면 이때 기역 플러스 디귿, 즉 B 플러스 C의 길이 변화가 영 점 구만큼 증가했는데 이 값은 이분의 삼 L 값이 되는 거고, 그리고 니은 플러스 디귿, 즉 A 플러스 C가 영 점 삼만큼 증가했는데 이 값은 이분의 L 값이 된다. 그래서 이때 L은 얼마?
영 점 육 마이크로미터만큼 길이가 증가했다. 즉, 즉 I대의 길이 변화가 영 점 육만큼 증가했다. 그쵸? 그러면 티투일 때의 길이는 I대의 길이가 증가한 만큼이 되니까 티투일 때의 길이는 X의 길이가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가 된다. 그러면 기역 A는 니은 맞고 디귿 티투일 때 X의 길이는 삼 점 이가 아니라 얼마? 삼 점 영. 그래서 디귿은 틀렸고 니은만 이제 비교하면 될 텐데 니은을 이제 한번 계산해 봅시다. 티원일 때 A 플러스 C 플러스 B 플러스 C를 한번 다 더해 보는 거야. 그러면 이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일 점 영 더하기 영 점 팔, 일 점 팔이 되는 거지. 그 값을, 그 값을 다시 이로 곱해주면 그 값은 삼 점 육 값이 나오게 될 거라고. 그러면 얘는 이 디귿, 그러니까 사 디귿 더하기 이 니은 더하기 이 기역이 되는 거지. 그게 얼마다? 삼 점 육이다. 그런데 티원일 때 디귿 더하기 이 니은 더하기 이 기역이 얼마? 이 점 사가 나왔다. 그럼 얘를 이제 윗식에서 아래식을 빼주면 삼 디귿은 얼마가 나오냐면 일 점 이가 되는 거고 디귿은 얼마? 영 점 사 마이크로미터가 나온다. 음, 여기에 A 플러스 C, 즉 니은 더하기 디귿, 디귿은, 디귿은, 디귿은 여기다가 니은 값만 더 더해주면 A대의 길이가 나오고 디귿이 영 점 사였기 때문에 니은 값은 얼마? 영 점 육이 나오게 되고, 그러면 A대는 니은 영 점 이에 곱하기 이, 일 점 이, 디귿이 영 점 사. 그러면 A대의 길이는 얼마? 일 점 육. H대 길이가 디귿의 길이 영 점 사. 그쵸? 그래서 답은 사. 그래서 기역과 니은, 즉 삼 번이 정답이다.